안녕하세요, 지메입니다. 오늘은 퇴근하자마자 집에 와서 옷도 안 갈아입고 이렇게 유튜브를 바로 찍고 있습니다. 바로 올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 이처럼 좀 필요한 물건들은 제가 좀 빨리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인시 기흥구에 나와 있는 물건인데요. 제가 이 물건을 선정한 이유는 입찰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, 그냥 한번 입찰이 어떤 건지 한번 해보고 싶다 있으신 분은 입찰 보증금 2270만원만 마련해서 이 물건을 한번 입찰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그래, 그런 생각으로 이 물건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찰일은 내일입니다. 내일이므로 제가 좀 급하게 지금 찍어서 올리는 거죠. 자, 물건을 보겠습니다. 02년도 사용승인이므로 뭐 아무래도 현 소유자가 2013년도에 매매로 샀으니 아무래도 시간이 좀 지났죠. 시간이 지났으니 이 지난 상태에서 샀으니까 이때 수리를 했겠죠. 그리고 지금 2020년으로 다시 7년이 지났으므로 어느 정도 수리는 해야 될 거로 생각하고 접근해야 됩니다. 자, 우리가 흔히 아는 84.7평, 전용이 26.3평이지만 우리가 아는 33평형 또는 뭐 34평형이라고 하는 평수입니다. 가장 많이 아는 평수이죠. 자, 임차인은 없고요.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나와 있고요. 그다음 등기부 현황을 보면 뭔가 많이 있습니다. 뭔가 많이 있지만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이고 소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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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멸 다 소멸하는 것이므로 상관이 없습니다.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권리들입니다. 낙찰자는 인수하는 사항은 없는 물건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거 있죠, 이거. 관리비 체납액이 없습니다. 체납액이 없다는 거는 그만큼 소유자 입장에서 이 물건에 좀 그 관리비를 계속 내고 있다. 그러므로 적당한 좀 돈이 있으므로 뭐 좀 뭐랄까 명도에 있어서 좀 깔끔하지 않을까 싶은 추측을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보이시고요. 자, 제가 이 물건을 입찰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한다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물건이 감정평가가 2억 2,700만 원이잖아요. 신건입니다. 제가 몇 번 계속 얘기를 했겠지만 신건이 물건이 이렇게 좋은 상황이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정말 10년 동안 신건이 물건이 좋은 경우가 정말 별로 없거든요. 거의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좋은 기회들이 있으니 기회가 된다면 그냥 뭐 낙찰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입찰 경험을 위해서 입찰을 해보세요. 떨어지면 어때요? 라는 마음으로 좀 이 물건을 좀 얘기를 해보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현장조사 보고서 구독션의 현장조사 보고서를 보시면 매매 시세는 2억 3천만 원 전후라고 나와 있습니다. 전세는 2억 정도로 나와 있는데 매매가 2억 3천만 원 전후면 2억 2,700이면 이거는 반드시 유찰돼야 됩니다. 이거 조사 날짜가 언제예요? 2020년 9월 16일입니다. 며칠 전이죠. 딱 일주일 전에 조사를 했는데 매매 시세가 2억 3천만 원. 그러면 이건 반드시 유찰돼야 되겠죠. 자, 근데 이걸 믿지 말아야겠죠. 당연히 뭘 봐야 돼요? 시세를 봐야겠죠. 자, 네이버 부동산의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 민속 쌍용마을 아파트이고요. 보면 109제곱미터입니다. 자, 보다시피 최근에 굉장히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. 굉장히 많이 올랐죠? 보이시죠? 오른 상태에서 실거래를 봐보시면 이 물건 2억 2,500 감정평가였죠? 2억 얼마였죠? 2억 2,700, 2억 2,700 감정평가인 상태에서 물건 봐보시면 보다시피, 자, 여기 이거 하나 2층인 2억 800, 2억 8천만 원 조금 하나 특이한 거고, 이거 빼고 3억 1,000 2층, 3억 1,700, 3억 1,500 다 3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거는 수리가 좀 전혀 안 된 게 아닐까 추측을 좀 해보고요. 어쨌든 3억이 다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이 물건의 층수는 10층입니다. 10층 물건입니다. 그래서 10층, 20층 중에 10층이다 보니 상당히 로얄 층수죠. 로얄 층수의 물건이니까 수리 여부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기 이걸 전체로 본다면 수리가 돼 있다고 가정한다면 3억 1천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런 물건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최저가가 굉장히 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자, 또한 제가 좀 눈여겨볼 만한 게 뭐냐면요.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자, 실거래를 좀 봐볼게요. 자, 보다시피 보이시나요? 자, 다른 평수 말고 동일 평수만 해도 벌써 거래량이 어마어마합니다. 7월달, 8월달 뭐 10건씩은 거래됐잖아요. 지금 몇 건이 9건, 7월달 9건, 6월달 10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엄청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거래량이 많다는 건 뭐예요? 내놓으면 바로 팔릴 정도란 얘기인 거죠. 거의 뭐 한 달은 30일이니까 10건이면 뭐 3일에 하나씩 거래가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내놓으면 바로 팔릴 정도이니 아무래도 이 정도 인기가 있고 이 정도 거래가 많은 물건 같다면 아무래도 실거주자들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요. 그래서 입찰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 입찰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실거주자들이 들어오면 낙찰받기는 좀 어려운 물건으로 좀 보이시는데, 그나마 조금 신건이기 때문에 조금 확률이 있을 것 같고요. 조금 작습니다. 무지하게. 그리고 동일번지 매각 물건을 보시면 과거에도 경매가 나왔던 적이 있었을 거잖아요. 자, 보다시피 낙찰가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물론 뭐 이거 감정평가 대비 시세 대비 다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보다시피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마지막 이거 한 건은 좀 높게 낙찰이 되긴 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물론 입찰자는 적진 않지만 낙찰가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신건에 굉장히 퍽지르기는 아무래도 아깝잖아요. 아깝다라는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냥 입찰 경험을 위해서 입찰을 갔는데 혹시나 <laughs> 낙찰되면 정말 thank you겠죠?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뭐 낙찰을 기대하지 마시고요. 그냥 입찰 경험을 할 수 있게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. 수원지방법원 가셔서 입찰 한번 해보는 게 어떤가. 입찰 보증금 2270만원 만들어서 내일 한번 바로 입찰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떨까요? 이런 거 조사 안 하고 가도 됩니다. 어차피 패찰합니다. 여러분들 입찰해봤자 어차피 패찰하니 그냥 한번 좋은 경험을 위해서 입찰 경험 한 번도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 이거 입찰 많이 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마나 떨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경험을 한 번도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입찰 갑시다. 내일 시간 되시죠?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